오늘은 어제 작업 중에 확인한 창틀 누수가 되는 원인을 함께 보겠습니다.
네. 지금 창틀 상태를 보면 계속된 벌어짐 때문에 실리콘으로 처리된 곳이 곳곳에 보입니다.
그냥 보는 것과 달리 창틀이 많이 벌어져 있었군요.
해당 상가는 바로 앞이 사 차선 도로이며 시내 번화가이기 때문에 크고 작은 차들이 왕래가 많은 터라 그로 인한 진동과 남향인고로 햇빛의 노출 등의 외부 영향이 중첩되어 이런 하자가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조건의 상가였습니다.
그래서 실리콘으로 처리해도 자꾸 갈라졌던 게 그런 이유였군요. 엄청나네요.
또 지금 상가창을 보면 얼룩이 다른 창보다 상당히 심한데 이건 창 표면의 얼룩이 아닌 이중유리로 된 창이라 유리와 유리 사이에 물기로 인한 얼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아무리 닦아도 닦아도 지워지지 않았던 이유가 유리 속에 얼룩이 져서 그랬던 거군요. 근데 왜 이런 얼룩이 생기죠?
보이나요? 유리 바로 옆으로 실리콘이 갈라진 거. 해당 유리의 내면 유리를 지탱하는 실리콘이 모두 다 갈라져 있어서 이곳으로 물이 침투되어 얼룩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거죠.